언제부터인가 사람들이 여론조사를 믿지 않고 있습니다. 낮은 응답률, 신뢰가 가지 않는 표본, 유도성 질문, 이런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검색 엔진 구글을 신처럼 믿고 있습니다. 들쑥날쑥하는 여론조사보다 구글 트렌드는 정확히 유권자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글 트렌드란 무엇일까요? 일정 기간 동안 특정 대상의 구글 검색량을 말합니다. 이것이 후보에 대한 관심의 척도가 되었습니다. 이 구글 검색의 흐름이 바로 구글 트렌드입니다. 2016년 트럼프가 당선한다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트럼프 당선을 정확히 예측한 것은 구글 트렌드 뿐이었습니다. 2017년 우리나라 대선에서도 증명되었습니다. 선거 직전까지 구글 트렌드 검색량 순위는 1등부터 문재인, 홍준표, 안철수, 유승민, 심상정이었습니다. 개표 결과를 보니 이 순서가 그대로 일치했습니다. 또 지난해 4.7 보궐선거에서 LH 사태, 내곡동 생태탕 등등 복잡한 선거 변수 속에서도 오세훈의 당선을 일찍부터 정확히 예측한 것은 구글 트렌드였습니다. 2020년 바이든 대통령 당선은 예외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자세히 조사해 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는 대로 투표 24일 전까지는 트럼프 우세가 맞습니다. 그러다 정확히 10월 11일 투표 23일 전부터는 바이든이 트럼프를 앞지릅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지금까지는 단 한 번도 예외 없이 구글 트렌드에서 앞서가는 후보가 당선한다는 것은 진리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 가장 영험한 구글의 신, 구글 트렌드가 말하는 다음 대통령을 알려드립니다. 그 결과는 정확히 이재명입니다. 구글 빅데이터 트렌드 분석은 한마디로 후보에 대한 관심도입니다. 대선 토론회를 거치면서부터 이재명 후보에 대한 관심도가 더 높아졌으며 심지어 대구 경북에서마저도 88대 60으로 이재명 후보가 앞서고 있습니다. 정치 전문가도 역시 같은 말을 합니다. 정치학 박사 김형준 명지대 교수는 지난 미국 대선에서 샤이 트럼프가 숨어있어 판세를 뒤집은 것처럼 여론조사에 잡히지 않은 샤이 이재명이 많이 있는 것으로 파악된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이재명을 지지하면서도 내숭 떠는 사람들이 약 5%가 숨어 있다는 말입니다. 이분들은 주로 TK 지역 그리고 경선 때 다른 사람을 지지했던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가 실제로 들은 이야기입니다. 지금 윤석열을 지지했던 사람들 마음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표현하지는 못한다고 합니다. 그들 진영에서 변절자가 되고 싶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이런 제 말에 부정하는 사람도 당연히 있습니다. 그들은 이것은 구글 트렌드일 뿐이다. 우리나라에서는 구글만을 검색하지 않는다고 화를 냅니다. 그런데 죄송하지만 우리나라 다른 빅데이터 결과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투표일 11일 전 기준으로 투표가 이루어졌다면 그 결과 투표율은 71%에 이재명 44%, 윤석열 37%로 이재명이 7% 앞서서 당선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과 안철수가 단일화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윤석열이 앞설 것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저도 그것이 매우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순서가 변하지는 않았습니다. 초근사치로 미세한 변화가 계속 있기는 하나 지금 좌측에 있는 그래프를 보면 간격이 좁혀져 있지만 그럼에도 이재명이 앞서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결과가 너무나도 대단합니다. 이재명은 밀리지 않았습니다. 이재명이 이기고 있는 또 하나의 기준입니다. 광고 도달률의 지표라는 GRP, Gross Rating Point에서도 이재명이 25% 정도 앞서고 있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수도 앞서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약 30% 앞서고 있습니다. 이제 정리합니다. 지금까지 구글 트렌드를 기준으로 광고 도달률, 유튜브 구독자 수, 유세 현장의 인파, 청중들의 눈빛과 표정, 이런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저는 이재명의 당선을 확신합니다. 그것도 2등과는 8에서 10% 정도 차이가 나는 완벽한 승리입니다. 3월 10일 새벽 4시 이것이 증명될 것입니다.